안녕하세요. 저는 메리고 채식주의자입니다. 이걸 사람을 만날 때마다 항상 먼저 밝히는 편은 아닌데 오늘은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와 관련이 있어서요. 저희 가족은 아주 보수적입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의 삶에서 음식은 언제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저희 부모님과 조부모님, 그리고 제가 아는 모든 친척들 모두 요리를 좋아해요. 언제부터 시작된 전통인지는 몰라도 듣기로는 저희 고조 할아버지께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셰프셨다던데 아무튼 그래요. 가족들 중에서 요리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애니 이모 하나인데요. 다들 애니 이모는 분명 뭔가 문제가 있는 거라고 수군댄다니까요. 그리고 물론 모든 식사에는 고기가 들어갔습니다. 베이컨, 햄, 치킨, 스테이크. 그러니까 모든 종류의 고기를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요리하는 거예요. 어린 시절에는 뭐 그럭저럭 괜찮았어요. 다른 방식이 있다는 걸 몰랐으니까요. 변화는 최근 몇 달 전부터 시작됐어요. 학교에 줄리아라는 친구가 있는데 부모님이 모두 채식주의자세요. 줄리아는 고기를 먹을지 말지 선택해야만 했는데요. 마침내 부모님처럼 채식주의자가 되기로 결정했대요. 줄리아는 동물들과 관련된 윤리적 문제와 채식주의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더 어렸을 땐 이런 문제들을 전혀 몰랐었죠. 흥미롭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자료들을 찾아 읽어보고 다큐멘터리들도 시청하며 더 깊게 조사해 나갔습니다. 저는 정말 충격과 자극을 동시에 받았어요. 수백만, 수천만 마리의 동물들에게 매일 벌어지는 끔찍한 사실들에 대해 깨닫게 됨과 동시에 제가 이 동물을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도 발견했죠. 그 일이란 바로 고기를 먹지 않는 거였고요. 정말 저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았어요. 순간적으로 그게 바른 선택임을 직감했거든요. 하지만 시작부터 저는 고기를 안 먹는 걸 부모님께 들키지 않을 방법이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매일 저녁 식탁에 모여 앉아 식사를 하는 건 저희 가족에겐 불문율이라 이런 비밀을 숨길 수 있을 턱이 없죠. 저희 집 분위기 아시잖아요. 고기를 안 먹겠다니 무슨 소리야? 제가 말을 꺼내자마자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순간 어쩔 수 없겠구나 싶었죠. 엄마는 저의 설명이 채 끝나지도 않았는데 듣고 싶지 않아 하셨어요. 고기에만 있는 단백질과 비타민이 모든 사람들, 특히 저 같은 십 대들에게 필수적이라고 하시면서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죠. 하지만 제 의견엔 과학적 근거가 있었습니다. 그날 밤 내내 단백질, 비타민, 건강한 채식 식단에 대해 조사를 했어요. 새벽 두 시쯤엔 열네 살 정도가 되면 고기를 먹지 않아도 괜찮은 이유에 대해 책도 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다음날 늦잠을 자버려서 아침도 걸렀지만 학교에서도 하루 종일 엄마에게 이 논리를 확실히 설명할 생각뿐이었습니다. 집에 돌아가면 엄마에게 이 이야기를 할 적절한 기회를 엿볼 작정이었죠. 아빠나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해해 주시리라는 기대는 애초에 없었거든요. 하지만 집에 와보니 할머니, 할아버지도 와 계셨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의 첫 번째 질문은 바로 이거였어요. 너 고기를 안 먹겠다고 한 게 사실이야? 마치 너 제정신이니? 하시는 것 같았어요. 정말 혼란스러웠습니다. 처음엔 제가 한 말 때문에 엄마가 할머니를 부르신 줄 알았어요. 이건 사실이 아니었지만요. 하지만 엄마에게만 조심스럽게 말해보려던 제 모든 계획은 무너졌죠. 퇴근하고 돌아오신 아빠도 이미 모든 걸 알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 저희가 둘러앉은 식탁엔 모든 종류의 고기가 올라와 있었어요. 저는 다른 걸 먹으려고 하면서 최대한 조용히 있었지만 모두들 저만 보고 있었습니다. 정말 잔인하게도 최소한 고기를 한 입이라도 먹지 않고는 자리를 뜰 수 없을 것 같은 분위기였어요. 압박이 너무 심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작게 한 조각 잘라 입에 넣었는데 도저히 삼킬 수가 없었어요. 고기를 뱉어버리고 울면서 제 방으로 뛰어 들어가 버렸죠. 하지만 그날 밤 이후에도 딱히 바뀐 건 없었어요. 한동안 저희 부모님은 제가 저녁 식사 때 고기를 먹지 않는 걸 눈 감아 주시기로 하셨지만 못마땅해 하시는 걸 제가 모를 리 없죠. 꽤 힘든 일이었지만 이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어요. 한 번은 저녁 식사 후 제가 정말 슬퍼하는 모습을 보신 엄마가 대화를 시작하려 하셨어요. 제게 채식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느끼신 것 같았죠. 엄마의 태도가 달라지셨거든요. 엄마는 제게 한두 번 채식 식단에 대해 묻기도 하셨어요. 엄마의 관심이 점점 커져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녁 메뉴에 저를 위한 콩 같은 대체 식품들이 올라오기 시작했답니다. 엄마도 새로운 레시피가 마음에 드시나 봐요. 물론 아빠와 할머니, 할아버지는 쉽게 고집을 꺾지 않고 계세요. 할머니는 저를 보실 때마다 제가 건강을 모두 잃게 될 거라며 긴 연설을 하시죠. 하지만 끈기를 가지려고 해요. 언젠가는 할머니도 제가 스스로 어떤 걸 선택해서 실천하고 있는지를 알아주실 거예요. 여러분은 가족들에게 이해받지 못하는 선택을 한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영상을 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